안녕하세요. 고등의 꿀진상입니다. 자, 오늘은 사요나라 타워를 한번 해볼게요. 제가 진짜 처음으로 목소리를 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아, 아니! 마음이 급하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차분히 합시다. 오케이. 자, 여기를 구별하는 방법은 여기는 사이가 없거든요. 여기는 사이가 없거든요. 근데 사이가 있습니다. 여기 혼자만. 피 안 닳고 가볼게. 오, 야, 진짜 큰일 날 뻔했다. 어라? 아, 어라! 아, 이거 좀 못 가냐, 이건 진짜. 아, 이건 아니지. 그냥 가, 그냥 가, 그냥 가. 가, 가, 그냥 가. 아, 아, 부, 다.
저기 둘은 뭐 하는 거지? 아, 길막하지 마! 오! 느려. 쓱싹, 쓱싹, 쓱싹. 조금. 맞다. 이건 뭐예요? 아, 이거 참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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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오. 내가 먼저 갈게. 다 뒤집어 놓고 가야지. 쓱. 얘 피, 노란 피다. 아빠, 아빠, 아빠. 쑥, 쑥. 파란색까지 힘들게 왔으니까 그래도 핑크색까지는 한번 가봅시다. 오. 오. 뛰었다. 이 사람 자꾸. <laughs> 됐다. 우와, 어이. 아빠 어디지? 여기다? 아! 뭐지? 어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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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멀었다. 어디지? 아, 여기다. 어. 파란색까지 힘들게 왔습니다. 여긴가? 잠깐만요, 잠깐만요. 꼼수. 이거다.
오, 벌써 민트색까지 왔다. 어디야, 너? 야, 이거 뭐야? 응. 여기다. 아, 민트색까지 힘들게 올랐다. 이제 노랑까지 왔습니다. 아, 이거 두 개짜리 뭔데? 뭐야? 그냥 여기서 갔어도 됐는데. 아니, 뭐야? 오! 오! 아! 사요나라! 괜찮아요. 많이 안 떨어졌어요. 아니, 저기 어떻게 올라? 저 사람 아까 나 길 막았던 사람 떨어졌다. 꼴 좋다. <laughs> 아이, 참 아프네. 민트색까지 올라가는 거 안 어려워요. 아! 여기 그냥 쭉 가면 돼요. 어디야? 다시 올라왔다. 방금 전에 못 올라왔던 곳까지. 아, 여기 도대체 어떻게 올라가는 거지? 여기 이렇게 잘 타면 될 텐데. 오, 야, 이걸? 이거 있어? 자, 여기서 떨어지면 진짜 안 돼. 여기까지 어떻게 감?
이게 왜 사요나라 타워인지 알 것 같다. 와, 야, 이거 어디까지 있어? 어, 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. 저 뭐냐? 어, 거의 다 왔어. 아, 진짜, 그냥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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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깨고 싶어. 진짜, 진짜, 진짜 깨고 싶단 말이야. 진짜. 아, 나 여기가 제일 어려운 구간인데. 뭐? 아, 진짜, 진짜 쫄깃해. 찔끔찔끔. 내가 여기서 못 깼나? 이게 뭐야, 이거? 에헤이, 거참 이거. 아, 이거 어떻게 깨라는 거야? 아니, 이거였구나. 아, 뭐야? 어, 이 틈새가. 야, 야, 이 새끼 좋았다. 나 이제 깰 거임. 그래, 그래. 여기까지였다. 아, 진짜. 오, 어떻게 올라가. 아, 여러분들 진짜. 잠깐만, 깰 수 있어, 깰 수 있어. 진짜 힘들게 깨기 위해 여기까지 왔거든요. 미안해, 미안해. 뭐 여기. 그렇지.
뭐야? 회오리야? 아, 진짜. 아, 에헤. 왜 길 맞죠? Yes, nice, nice. 들어가자, 들어가자, 들어가자. 오, 씨. 아, 잠깐만요, 잠깐만. 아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아, 진짜, 진짜. 잠깐만, 거의 다 왔어. 아, 잠깐만. 아, 진짜, 가자, 가자. 아, 진짜 이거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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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이거? 아, 이거 왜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어놨어? 설마? 가나? 아! 아, my God! Oh my God! Oh my God! Yeah, this is me, bro. 캡처 좀 할게요. 아, 멋있다. 뭐 앉는 기능이 없어, 어떡해. 여기서 인증샷 하나만 찍고 갈게요. 베이컨이 너무 좋아한대요, 여러분들. 이제 하러 가야죠. 무엇? 사요나라. 사요나라 저작권 될 수 있어서 사요나라 노래 제가 대신 부르겠습니다. 오. 둔둔둔 사요나라 보코노 베이베 이츠카와 키미와 츠게로. 제작자님, 저 깼으니까 여기 깬 사람 여기 옆에서. 예. 여러분, 제 제작자, 저도 제작자예요. 어쨌든 다음 편에는 사요나라 타워 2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